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명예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대개 비유를 사용하셨어요. 이해하기 어려운 진리를 한 가지나 또는 또 다른 현상에 빗대어 가지고 먼저 선포하신 후에 그 비유가 무슨 의미였는지 제자들에게 따로 강론을 하셨습니다. 신약의 비유가 있다면은 구약에는 상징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어느 특정한 상징적인 행동을 하게 하세요. 예를 들어 가지고요, 호세아는 창녀와 결혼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고멜과 결혼하고 날마다 집을 나가는 아내를 찾아 여러 차례 헤매서 찾아오곤 했습니다. 또 에스겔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더러서 왼쪽으로 누워 있으라라고 명하시는데 390일이나 왼쪽으로 누워 있으라 그래요. 그리고 그 명령이 끝나니까 또 돌아서 오른쪽으로 40일 동안 누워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심판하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이처럼 구약 전체에 선지자들의 상징적인 행동이 30회 정도 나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이 행동을 통해서 세상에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라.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는 자비와 성품을 배우라는 가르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도 상징적인 행동을 합니다. 13장 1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쇼핑을 하라고 하신 거죠. 쇼핑을 하는데 아주 멋진 허리띠를 사서 허리에 단단히 두르고 다니라는 거예요. 그 허리띠가 다른 걸로 만든 허리띠가 아니라 베로 만든 허리띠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 저보다 배에 더 익숙하실 거예요. 베옷은요, 물에 닿으면 쉽게 약해지고 헤어지고 썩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베로 만든 허리띠를 사서 허리에 단단히 매는데 상하지 않게 고이고이 간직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에 닿지 않게 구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 베로 만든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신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이나 아니면 그 사회에서 아주 존귀한 사람들이 베로 만든 의복을 입었습니다.
아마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명령을 듣고 행하면서 굉장히 명예롭게 생각했을 거예요. 야, 하나님이 아무나 입지 못하는 이 베옷을 허리띠를 사다가 내 허리에 동일하라고 명령하시는구나. 야, 나도 제사장 출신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고급스러운 제사장의 의복을 다시 입으라고 명령하시는구나. 이 상징적인 행동은요, 예레미야에게 있어서 굉장히 명예였습니다. 마치 티셔츠만 입고 다니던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정장에 넥타이를 맨 것처럼 예레미야는 선지자의 후질그린한 복장을 입고 다니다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셔가지고 베로 만든 허리띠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아주 이상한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4절을 읽어드릴게요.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유브라데는 강가거든요. 강가. 강가에 있는 바위에 배 허리띠를 감추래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배 허리띠는 물에 닿으면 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동네 가까이에 있는 강가도 아니고 새로 산 허리띠를 숨기는데 어디까지 가라 그러냐? 유브라데까지 가라 그래요. 유브라데는 바벨론 제국에 있는 가장 큰 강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브라데까지 편도로 800km, 왕복 1600km를 이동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러는 거죠. 아주 대단한 말씀도 아니고 허리에 차고 있는 예쁜 배 허리띠를 숨기기 위해서 그렇게 멀리 다녀오라고 합니다. 예레미야가 말씀에 순종해서 다녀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며칠 후에 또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유브라데로 가서 그 띠를 가지고 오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왕복 1600km를 예레미야가 이동을 합니다. 근데 막상 가보니까 새 것이었던 허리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됩니다. 우리 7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7절입니다. 시작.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메시지를 던지려고 이런 말씀을 하신 걸까? 허리띠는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허리띠를 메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해서 허리에 차고 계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붙어있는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자랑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랑스럽게 여겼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찾아볼게요. 오늘 말씀을 책갈피에 꼽아두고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자, 출애굽기 19장 5절이에요. 이 본문의 배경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광야로 끌어내신 다음에 광야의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주시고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제 결혼한 거다. 이스라엘에게 이제 너는 나의 신부다. 이렇게 명령하실 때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으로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15장 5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다 소유하고 계신데, 모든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내 소유가 되게 하겠다. 여기서 내 소유는요, 특별한 보물, 보배로운 소지품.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면서 모든 민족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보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랑이 되게 하시겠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명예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역사가 지나면 지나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이스라엘은 패역해져요. 하나님에서 점점 멀어집니다. 하나님의 소유였고 하나님의 자랑이었고 하나님의 명예로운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을 떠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썩게 하시겠다라고 그래요. 이스라엘의 교만을 썩게 하시겠다. 이스라엘 교만을 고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교만은요, 단순히 성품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 나 잘했다. 나 정말 대단하다. 나 정말로 특별하다. 이런 게 단순히 교만이 아니에요. 교만은요, 방치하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됩니다. 교만한 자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곧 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내세웁니다.
교만한 이스라엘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버지
13장 10절에, 예레미야서 13장 10절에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없을 수 없음같이 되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교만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다 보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니까 자기 보기 좋은 신들을 따라다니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명예를 떨어뜨렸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허리띠를 사서 매고 또 가서 버리고 또 찾아오라라고 하신 이 상징적인 행동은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이 영적 교만해 있을 때 앞으로 이스라엘을 향해 하실 일들을 선지자의 행동을 통해서 선포한 것입니다.
아멘.
마치 한때는 선지자의 허리에서 선지자를 빛나게 해주었던 아름다운 새하얀 허리띠가 선지자 스스로 유브라데까지 가서 버리고 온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영적 질병을 고치기 위해 한때 하나님의 가장 보배로운 소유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바벨론에 붙잡혀가게 하시고 포로가 되게 하시고 주인을 잃어 떠돌게 하시고 끌려가서 그곳에서 물에 다 썩은 배와 같이 되게 하시고 고난을 겪게 할 것이라 경고하십니다.
제, 아버지. 아멘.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스라엘을 그렇게 생각하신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아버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본심이 뭐였는지 한번 예레미야 13장 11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예레미야 13장 11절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버지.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 속에서 하나님의 진심, 원래의 의도를 알 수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이스라엘이 듣기만 한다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을요, 하나님의 명예를 나타내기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자랑으로 삼으시겠다. 이스라엘 백성을 가장 앞에 둬서 돋보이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버지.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하나님 자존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스러운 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빛을 비춘다 해서 하나님이 더 밝게 빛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 자체가 가장 영광스러운, 가장 밝은 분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스스로 빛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택하셔서, 민족을 택하셔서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스러우신 분이라고, 하나님이 명예스러운 분이시라고 그 민족을 자랑 삼아 세상에 보여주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굉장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뭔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를 들어서 영광을 나타내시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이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렸습니다. 하나님 허리에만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데 하나님은 별 다른 것을 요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어 있으라 그런 거예요. 근데 스스로 붙어 있기를 거절하니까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의 보물에서 떨어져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명예로운 사람들로 앞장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요, 우리에게 뭐 특별한 성공을 강요하시는 거 아니에요. 올림픽 나가서 금메달 따와라, 영화제 나가서 대상 수상해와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허리띠가 허리에 붙어 있듯이, 허리띠가 허리에 단단히 맺어 있듯이 우리더러 하나님께 단단히 붙어 있으라, 아니 붙들려 있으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보물과 같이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소유, 명예로운 백성 삼으십니다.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됩니다. 주님께 붙어 있는다는 거, 주님과 연합한다는 거 무엇입니까? 말씀과 성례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인다. 선포되는 말씀과 시행되는 성례와 성령의 조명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청종한다. 그것이 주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만한 사람은요, 말씀이 선포돼도 듣지를 않아요. 교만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이 눈앞에 보여도 자기 뜻을 내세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교만을 낮춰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 붙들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명예롭게 사용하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